자, 이천이십 년 유월 모의고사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집은 사십 번 가자고. 자, why do we help? 우리는 왜 돕는가? 우리 왜 돕니? 자, 우리는 왜 돕는가? 한 가지 널리 받아들여지는 view, 관점은 is that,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왜 돕는가? 한 가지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는 관점은 바로 뭐냐? Self-interest. Self-interest가 뭐지? 자기 이익이야. 자, 자기 이익이 underlies all human interaction이래. 자, underlie 한다는 것은 뭐뭐의 기초가 되다. 자기 이익이 뭐의 기초가 된대? 인간의 상호작용의 기초가 된대. 즉, 그럼 사람이 왜 돕는가에 대해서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는 한 가지는 왜 우리가 돕는 거야? 상호작용에 좋으려고. 그러니까 자기 좋으려고 한다는 얘기야. 그리고 또 that 나왔네. 그럼 요거 나중에 병렬 구조 가는 거지. 또 뭐냐? 우리의 지속적인 목적이 바로 뭐 하는 것이기 때문에 maximize reward. reward는 maximize, 최대화하고 그 다음에 minimize, 최소화하는데 뭐는 최소화하는 거기 때문에 cost는 최소화하기 때문에 cost는 비용. 그러니까 보상은 최대화하고 비용은 최소화하기 위해서 우리는 돕는다는 거야. 좀 공감 안 갈 수도 있어. 왠지 좀 좋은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이유, 첫 번째 자기 이익을 위해서, 두 번째 보상은 최대화하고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자, accountant call it. 자, 회계사들은 이것을 뭐라고 부르느냐? Cost benefit analysis, 비용 수익 분석이라고 부른대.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자, 그다음에 철학자들은 이것을 뭐라고 부르느냐? 이게 들어봤니? 공리주의라고 부른대. 그리고 사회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사회 교환 이론이라고 부른대. 이렇게 각각 부른대. 자, 만약에 당신이 are considering, 생각하고 있다면, 뭘 생각하고 있다면 whether to donate blood, blood, donate blood 할지를 생각하고 있다면, 자, dono, donate 하면은 기부하다, blood 하면 피니까 우리 요런 걸 뭐라 그래? 그렇지. 라고 헌혈을 할지를 생각해보고 있다면 you may wait. 당신은 wait 할지도 모릅니다.
측정할지도 모릅니다. 뭐를 측정하느냐? Cost of doing so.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한 cost, 비용을 뭐와 대비해서 측정할지도 모르는다. Benefit, 이득과 대비해서 측정할지도 모릅니다. 자, 여기에서 이득이라고 나왔지만은 앞에 나와 있는 단어로 따진다면 얘가 뭐가 되는 거겠어? Reward. 즉, 요 cost와 reward를 비교해 본다. 자, 그러면 일단 비용. 우리가 헌혈을 함으로써 마이너스 되는 부분은 일단 헌혈을 하니까 시간 뺏기지. 그리고 헌혈 아프잖아. 그러니까 discomfort, 불편하지. 그리고 주사 맞아야 되잖아. 기분 어떠니? 불안하잖아. 이런 것들이 비용이라면은 benefit, 보상은 뭐냐? Reduced guilty, 감소되는 죄책감, 죄책감이 없어지고 어, 나도 뭔가를 누군가를 위해서 뭔가를 했다는 얘기니까. 그리고 사회적인 인정, 이런 것들이 또 보상이 될 수 있고, 그리고 good feeling, 좋은 기분, 어, 뭔가 뿌듯함 느껴지지? 이러한 것들. 자, 이런 것들을 비교해 보는 거야. 자, 만약에 보상이 exceed the cost, 여기 또 나왔네. exceed 앞에서도 한번 나왔었는데 뭐였지? 초? 그렇지. 만약에 보상이 비용을 초과한다면, 그러니까 플러스가 마이너스를 넘어선다면 넌 뭐 하겠니? 도울 것이다. 자, others believe, 다른 사람들은 믿는다. We help, 우리가 돕는다고. 왜 돕느냐? We have been socialized to do so. 우리가 어떻게 됐기 때문에? 사회화되었기 때문에. 뭐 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사회화되었기 때문이라고 믿는데. 그러니까 팔 번 문장부터는 이제 또 다른 이유로 넘어가는 거야. 우리가 왜 돕느냐? 첫 번째 이유. 보상이 비용보다 크면 돕는다 그랬는데 팔 번부터는 이제 다른 이유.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이유는 뭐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하도록 사회화됐기 때문이다. Through, 무엇을 통해서? Norms, 규범들을 통해서. 어떠한 규범들을 통해서? Prescribe how we ought to behave 하는 규범들. Prescribe 하면은 규정하다. 뭘 규정해? 우리가 어떻게 behave, 행동해야 할지를 규정하는 규범을 통해서 그렇게 하도록 사회화됐기 때문이다.
야, 불쌍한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도와야 돼 라고 규정하는 규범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하도록 사회화가 되어 왔다는 거야. 그런 사회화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를 돕는 거라고 믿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자, through socialization, 사회화를 통해서 우리는 배웁니다. 뭐를 배우느냐? 상호성 규범을 배웁니다. 그럼 그 상호성 규범이란 뭐냐? 말이 좀 어려우니까 그 규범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네. 기대인데 어떠한 기대냐? We should return help. 우리가 도움을 되돌려줘야 한다라는 기대래. Not harm, 해가 아니라 누구에게? 사람들에게. 어떠한 사람들? Have helped us. 우리를 도와준 사람들. 아하. 우리는 사회화를 통해서 상호성 규범을 배우게 되는데 그 상호성 규범이란 건 뭐다? 우리를 도와줬던 사람들에게 도움을 되돌려 줘야 한다라는 기대가 바로 상호성 규범이래. 그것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다는 얘기야. In our relations. 자, 관계 속에서 누구와의 관계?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떠한 다른 사람들이냐? 비슷한 status, status 하면 지위니까 비슷한 지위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상호성 규범은 compel합니다. 야, 너 도움 받았으면 너도 다 도움을 돌려줘야 돼. 이러한 상호성 규범이 뭐를 강요하느냐? 우리에게 기부할 것을 강요합니다. 줄 것을. 뭘 줄 것을? About as much as receive. 우리가 받은 만큼을 돌려줄 것을 강요합니다. 어떤 식으로? In favor, 호의라든가 또는 gift, 선물이라든가 아니면은 사회적인 초대, 이러한 형태로 우리가 받은 만큼 돌려줄 것을 강요합니다. 그리고 타인을 돕는 이유에 대해서 지금 두 가지로 제시해주는 글이었어. 첫 번째는 뭐 때문에 그렇다? 자기 이익. 즉 비용이 보상보다 큰 경우, 아니다. 보상이 비용보다 큰 경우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다라고 얘기했고, 두 번째는 사회화 때문이라고. 사회화 때문이라고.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 규범을 통해서 그렇게 하도록 사회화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남들을 돕는다라고 얘기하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나오는 팔 번 있지? 요 팔 번 문장에서 문장 삽입 형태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까 하나 표시해 두도록 하자고. 문장 삽입 형태.
자, 그 다음에 체크해보자. 에휴, 저 새끼 버려, 시작 몰라. 자, 그러면 보상은 최대화, 그 다음에 비용은 최소화. 그 다음에 접속사 대 접속사 대. 그리고 여기 측정한다라는 단어 weigh. weigh. 그 다음에 여기 추가한다라는 단어. 보상이 비용을 넘어서야 돼. 그래야지 도와주는 거야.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사회화를 통해서 그렇게 하게 된다. 그리고 여기 prescribe 동사 원형 나와 있는 거는 앞에 norms 규범이 복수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 사회화라는 단어를 명사화시킨 socialization. 그 다음에 have 앞에 those가 복수기 때문에 수일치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강요하다라는 단어 얘에 대한 목적보어가 to부정사 형태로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to give도 봐주도록 합시다. 좋습니다.